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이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카트라이더랑 트랜스포머 만드신 엄청난 고인물들도 있지만 영상 시작하자마자 바로 지하기지를 만든 고수님들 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 배가 대박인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여러분들 큐더블유이님의 대박 작품. 여기 이거 포탈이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가 버리면은 띠용? 어, 나 어디 갔어? 나 어디 갔어? 여기 안에 있지롱? 여기 안으로 포 순간이동 지하기지로. 와, 저 여러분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기지. 이거 버그 아니야? 지하기지에 만들어버리기지? 야, 와, 여기 막 지하기 안에 물약도 있고 거의 입양하기 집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여기 뭐 샤워실도 있고, 오호, 여기 뭐 쓰레기 봉투 같은 보물상자 다크 방어막도 킬 수가 있고. 와, 지하기지 안에. 와, 이거 뭐야. 배 만들기도 이제는 집을 만들어버립니다. 지하 기지까지 만들어버리기. 여기 막 친구들도 있죠? 오, 안녕 반가워. 야, 여기 막 과일도 있고 펌프킨. 오, 불 켜! 펌프킨! 요! 와, 이거 완전 대박이구만. 자, 여기 무기 꺼내주시고 활사! 샥! 샥! 지하 속에서도 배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지하 기지제. 이야, 이거 보이시나 여러분들? 이거? 거의 버그 플레이 아니야 이 정도면은? 집을 만들어버리네 안에다가. 지하 기지. 야, 아니, 와, 아니 이런 플레이까지 하는 분들은 처음 봐. 난 진짜 인간적으로. 이건 그냥 스포츠라면서 군님이 또 보여주시는 건데 뭐죠? 오이? 오이? 어? 요? 지하기지잼 또? 와, 아니 지하기지에다가 이분은 이제 스포츠장을 만들었습니다. 볼링공 저장. 이, 이를 누르면 오! 공 차주시면서 볼링 쳐버리기. 하하, 요런 식으로 게임 한다는 거. 오. 아니 볼링장까지 만들어버려 지하기지에다가. 뭐야 이거는. 이거 배 만들기 끝판왕 아닙니까? 파티 분위기 내주시고. 참고로 여기 지하기지라는 거 그냥 만들어 대박인데 여러분, 지하에서 은밀하게 저희끼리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 여기 축구장도 있어. 축구장. 와우, 축구장까지 공 차버리면은 호 막아버려. 그렇지 벌써. 오호, 요런 식으로 놀 수가 있구나. 공 차버려. 그렇지. <laughs> 오, 이것도 뭐야? 일단 여기에 비행기 기지가 있고, 와, 이 관제탑까지 있습니다. 와, 이거 관제탑 클래스 뭐야 이거. 이제는 관제탑까지 만들어버리네. 비행기장 리얼. 와, 이거 비행기 시뮬레이터 아닙니까? 야, 관제탑까지 장식용으로 만들어 놓았다고 하는데 저기 사람이 있고요. 여기 관제 내리고 있고. 자, 여기로 여기 관제탑 쭉 여기. 와, 약간 그 길 같은 것도 있네. 오, 그 특이한 제트팩도 골라서 탈 수가 있고.
와, 여기도 관제탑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어허, 위로 올라가요. 올라가 버리고, 자, 여기서 관제를 내린다는 거. 자, 비행기 출발합니다. 비행기. <laughs> 여기 관제탑. 와, 요런 아기자기한 요소까지 잘 만드신 것 같고 이분은. 자, 또 이제 군님의 전투기 작품 보도록 합시다. 자, 또 이렇게 쭉 가버려. 가버리면 여기 진짜 여기 이게 대박이야. 자, 사탕 먹어주시고. 와, 전투기 네온사인 전투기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laughs> 자, 그럼 전, 전투기 타주시고 가자! 오! 지금 몇 명이 탄 거야? 지금 네 명이 탔거든요? 우후! 배만들기 끝까지 가버려! 뭐야, 왜, 왜 일로 가는 거야? 어이? 오, 오, 미사일, 미, 와, 이 리얼 전투기! 지금 초록팀한테 미사일 테러까지 했습니다. 와, 야, 대박이네. 미사일까지? 여태까지 본 전투기 중에서 가장 퀄리티가 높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전투기지. 이게 전투기라 할 수 있는 거지. 오, 포탄 투척까지. 와, 여기 뒤에 부스터까지. 와, 상당히 고퀄리티 아닙니까? 여태까지 포탄 투척까지 하신 분은 없는데, 뭐야, 중간에 열어주시고 약간 퍼포먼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와, 갈 때까지 가보자 또. 약간 또 신규 맵 같은 것도 많이 추가된 것 같더라고요. 야, 과학실까지. 여러분들 과학실 대박 아닙니까 이거? 과학실까지 새로 생겼어요. 배 만들기 업데이트가 제가 별로 안 하는 줄 알았더니 꾸준히 하더라고 이 게임이. 와, 지금 플라스크까지 있고 컴퓨터랑. 네? 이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또?
사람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는 카트라이더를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이거 연습 같은데? 자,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띠띠띠. <laughs> 게다가 이렇게 트랙까지 있습니다 여기. 와, 이거는 이제 배 만들기 아니라 진짜 게임 만들기, 게임 만들기. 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띠리띠 띠띠 띠띠리띠띠띠 뚝 드리프트. 오, 올라가 주시고. <laughs> 이거 연습 카트 만든 거 실화입니까? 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 띠리띠 띠리띠 오 오 오 띠리띠리띠띠. 오, 그렇지 그렇지, 가자. 오호 오호 오호. 자, 먼저 가세요. 띠 띠 카트라이더 끼 끼 드리프트 끼.
진짜 아니, 저 어이가 없네 이거. 아니 이거 연습 카트 만든 것도 대박인데 트랙까지 만들기 진짜 대박입니다. 약간 좀 난이도도 있어요 이거. 딱 연습용 카트로 그 라이센스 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엘 쓰리? 가자! 오, 돌아주시고. 그렇지. 와, 오, 이분 리얼 고수다. 야, 이, 이거 정말 대박이네. 어, 뭐야 이거 카트라이더야 이거 또? 오, 이분도 카트라이더 만들었는데 이분은 약간 와, 뒤에 배경까지. 가자 가자. 와, 그럼 리얼 리얼 카트라이더 띠띠띠 띠띠띠띠띠띠. 와, 배 만들기에서 카트라이더제. 뚜루뚜루뚜뚜 연습 카트 부사. 오호. 오, 저분은 근데 뭐야? 아! 렉 걸린 것 같은데. 자, 카트 타고 가버려. 우후! 근데 이게 카트가 <laughs> 배 만들기에는 좀 어렵거든요? 이게 왜 앞부분이 망가지면 금방 끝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지금 약간 좀 앞부분 망가지려고 그러거든요? 오 분 뒤. 안돼! 카트가 거의 망가졌어. 어떡해. 으악! 결국 기울어졌습니다. 오락실 맵. 와, 오랜만에 돌아오신 제트에이치디더블유님이 람보르기니 스포츠카를 만들었습니다. 오, 이번 진짜 리얼 람보르기니? 약간 요거에 진짜 완전 비슷하게 만드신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문으로 타버려. 타주시고. 이게 대박인 게에다가 문을 닫을 수가 있어, 이렇게. 와, 문을 이렇게, 자, 여러분들 열었다가 슝 닫았다가 리얼 스포츠카처럼. 와, 개꿀 아닙니까 이거? 그럼 바로 출발! 오호, 와, 와, 바퀴 굴러가는 거 보소. 요, 그럼 바로 해서 부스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우후! 우후후! 오! 와, 그리고 이분이 대박인 게 여러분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이 영상에 보여드렸던 트랜스포머를 더 가, 업그레이드 했다고 합니다. 자, 타주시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와, 람보르기니 트랜스포머? 트랜스포머. 오호! 야, 와, 로봇으로 변신해가지고 걸어다니는 거 보소? 와, 요, 요런 식으로 걸어다닐 수 있다는 거. <laughs> 와우, 엄청 귀엽다. 와, 이게 점점 이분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리얼 고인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뭐야 이거. 와우. 야, 뭐야 이거. 오, 걸어다 버리고. 그 다시 한번 바로 이어 차모드 해가지고. 오, 드라이빙까지. 야, 드라이빙까지 다 된다는 거 여러분. 와, 클래스 보이십니까? 드라이빙까지 다 돼. 와, 이건 아, 그 나를 이거 뭐야 이거 배 만들기 해서 트랜스포머를 만드는 거 뭔데 이거. 와, 리얼 집게리야. 야, 이거 스폰지밥 집게리야 그대로 만들어버립니다. 와. <laughs> 야, 스폰지밥 집게리야 퀄리티 보소. 뭐야 이거. 와, 이거 딱 봐도 누가 봐도 집게리야죠 여러분? 누가 봐도? 안에 굴뚝으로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자, 문 열고 들어가. 와, 안녕하세요. 아, 니가 만들다 말았네. 아이, 저기 사장실까지 만드는 것 같고 여러분들 만들다 말았어요. 여기 스폰지밥 입고 막 이제 배 같은 거 입고 그래야 되는데 만들다 말았다는 거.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해서 다양한 고인물들의 신박한 배 저에게 같이 봤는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 배 만들기 고인물 컨텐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이 이메일 주소로 참여 의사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다 답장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이 이메일 주소로 메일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도 여기까지. 뿅!